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즐겁고 건강한 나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뒤로 하는 경우, 뒤로 하는 경우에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을 북돋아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뒤로 하면 뭔가 달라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 단순하게 자세만 바뀌었는데 어떤 커플들은 이 체위에서는 서로 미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미치도록 뜨거운 밤을 보낸다는 것이죠. 후배위. 왜, 어째서 그렇게 강렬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자세만을 고집하는가? 첫 번째는 시각적으로 자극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성의 등, 엉덩이, 허리 라인이 그대로 남성에게 노출되게 되죠. 찰랑거리는 긴 머리카락과 본능적인 허리의 움직임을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죠. 야한 비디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영상이, 장면이 그래서 바로 후배입니다. 이때 남성은 지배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성의 표정을 보지 않고도 그 상황에서 리드할 수도 있고요. 남성의 본능적인 지배욕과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더 강력한 남성으로 느끼게 된다는 것. 현실적으로는 더 깊은 삽입으로 인해서 강한 자극도 받게 됩니다. 상대가. 이 자세는 여성의 질벽 안쪽을 제대로 자극할 수 있죠. 그렇게 마찰 범위가 넓어지게 되고 정서적 고조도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성 입장에서는 왜 후배위를 좋아하게 될까요? 나를 완전히 맡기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아니, 완전히 맡겨야만 하죠. 스스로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수동적인 몰입. 내가 신뢰하는 사람에게 나를 온전히 맡겼을 때의 그 쾌감, 그리고 또 눈을 감고 그 순간에 집중하기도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합니다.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스팟. 네, 자극이 확실하죠. 질 입구보다 더 깊은 지점, 네, 그 스팟을 자극하게 됩니다. 특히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렸을 때 남성의 소중이가 특정 부위를 깊게 눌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 여성들은 후배위에서만 올가를 느끼기도 한다는 것이죠. 두 사람 사이에 마음의 벽을 허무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그런 자세를 할 때 부끄러움을 넘어서면서 좀 더 높은 차원의 섹슈얼함을, 해방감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보여줄 수 있구나.
성적 해방감 그리고 자신감도 느낀다고 하네요. 이것은 또 포유류 동물의 짝짓기 자세와 유사합니다. 동물적인 네, 원초적 본능을 자극하게 됩니다. 상대 얼굴을 안 본다는 점, 못 본다는 점, 이것은 동물적 몰입도 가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적 우위 그리고 복종 관계에서 판타지의 만족도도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욕망이 감정을 이기는 순간 이 체위는 가장 솔직한, 솔직한 본능 그대로의 날것의 사랑 나누기가 되는 것이죠. 반대로 이 체위가 불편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성에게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죠. 너무 깊은 삽입, 자궁경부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생리통처럼 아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준비 없이, 준비 없이 무리하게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질병, 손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감정적 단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 협의가 없을 때, 협의 없이 이런 행동이 이루어졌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감정이죠. 눈을 안 마주친다라는 점이 오히려 거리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섹스가 교감이 아닌 행위로 느껴지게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도 원하고 나도 원할 때, 그럴 때가 가장 좋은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뒤로 하는 경우에 잘 즐기는 법과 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네, 여러 가지 베개, 쿠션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엉덩이 밑에 베개를 받쳐서 각도를 조절해 보시는 것. 이때 베개를 하나 사용할 때와 두 개 사용할 때 다르고 그 베개를 어느 위치쯤에 놓느냐에 따라서 천태만상의 맛이 나온다는 것. 손으로 여성의 등을 쓰다듬으면서 감정선을 연결해 보십시오. 너 따로 나 따로가 아니죠. 이때는 우리는 하나입니다. 감정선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가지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거울 앞에서 하거나 허리를 감싸는 동작. 이것으로 더 강한 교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일, 젤 등을 사용해서 마찰을 최소화시켜줍니다. 이럴 경우 굳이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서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손끝으로 내 사랑을 얼마든지 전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전에 대화 없이 시도하시는 경우 거부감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 상대방과 내가 함께 원할 때 우리들의 사랑은 더욱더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파트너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시도하시게 되면, 내 생각만으로 움직이시게 되면 강압적이고 불쾌한 경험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상대는.
뒤로 하는 건 야하니까 좋아할 거야. 그건 내 생각이고 이것은 나만의 생각이고 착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도 물어봐야죠. 혹시 이렇게 보는 건 어때? 부담스럽지 않겠어? 네. 작은 목소리로 이런 사전 대화는 신뢰를 가져가는 에티켓입니다. 이렇게 뒤로 하는 것은 자극이 강하고 마찰 범위도 넓게 되죠. 윤활이 부족하게 되면 질내에 상처가 생기거나 찢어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하죠. 중년 이후에 우리들은 자연 윤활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젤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이때 무리한 허리 흔들기, 요통이나 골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남성이 너무 깊이, 빠른 속도 반복하시게 되면, 너무 오래 반복하시게 되면 여성은 골반, 허리, 척추 부담이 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통이 있는 여성은 다음날 통증이 악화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서로 의논해서. 네. 결국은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자주 자세를 바꿔주고 피로를 분산시키는 것이 좋다는 것. 이렇게 우리들은 뒤에서 내 연인의 모든 것을 내려다볼 수 있다고 해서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그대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때는 꼭 필터링을 하셔야 합니다. 상대의 외모나 체형에 대한 비하 조심하셔야 합니다. 상대는 엉덩이, 허벅지 등을 그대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 이렇게 민감한 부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 음. 부정적인 말이나 웃는 행동, 상대의 마음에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이고 당신 살 좀 빼야 되겠어. 열심히 하시고 구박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청결입니다. 이 청결은 언제 어디서나 함께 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 체위의 경우에는 좀 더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것. 땀, 분비물 냄새가 그대로 전달되기 쉬운 체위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내 몸이 청결하게 관리되어야 쾌감과 몰입이 유지되게 되죠. 항상 샤워, 샤워, 샤워입니다. 이렇게 뒤로 하는 것은 좀 더 야하고 좀 더 깊고 좀 더 뜨거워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만큼 더 섬세하고 조심스러워야 하는 체위라고 합니다. 사랑한다면 더 부드럽고 더 배려하면서 다가가야 하지 않을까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후배위는 단순히 야한 체위일진 몰라도 누군가에게는 또 가장 솔직한 사랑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성에 대해서 더 진지해지지만 그만큼 더 즐기고 그만큼 더 깊이 사랑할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하는 나이입니다. 당신 준비되셨나요? 오늘의 이야기, 왜 사람들은 뒤로 하는 것을 좋아할까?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